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오늘은 궤도인데 우리 회원 궤도를 한번 요청해 가지고 오늘 봐드립니다. 우리 회원이 이제 계단에서 뭔가를 옮겨야 되는데, 계단이면 여기가 약간 깎여 있어야 계단을 타고 올라가는데, 계단이 또 너무 높은 계단이면 얘가 이렇게 정면에서 퉁퉁퉁퉁 거리면서 못 올라갈 수가 있어요. 어느 정도 일상적인 계단 같아야지 얘가 이렇게 타고 올라가거든요. 그렇게 돼서 그런 거고, 일단 이렇게 삼각형으로 궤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삼각형으로 궤도가 되어 있고, 요 부분이 좀 부딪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조금 들기도 합니다. 약간 그런 부분도 생각이 좀 들고요. 안판을 없애야 되나? 계단이 아니신 분들은 상관이 없겠죠. 왜냐하면 여기가 계단에 간섭될 수도 있기 때문에, 타기 전에 얘가 먼저 퉁 부딪힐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구조로 가면 되지 않고 그냥 다른 궤도 구조로 가야 되나 싶기도 합니다만, 어떤 이런 구조로 그냥 드릴까 싶기도 합니다. 그런 구조로 드릴까 싶기도 합니다. 좀 애매합니다. 그렇게 해서 일단은 이 구조로 프레임이 만들어진 우리 그 공장 쪽에다가 요청을 했습니다. 대응이 좀 빨라서 이쪽에 2톤이고요. 2톤을 지금 나르는 건 800kg입니다. 800kg인데 1톤을 잡았는데 중국 애들한테 구라로 2톤이라고 얘기했어요. 왜냐하면 2톤을 만들어 달라 그래야지 한 1톤 정도 될 것이고, 1톤 정도 돼야지 한 800kg 정도 땡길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회원이 실질적으로 원하는 거는 800kg이었지만 저는 1톤으로 요거를 책정해서 보고 중국 애들한테 2톤으로 만들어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럼 여기 오면 1톤으로 만들어서 <laughs> 갖고 오겠죠, 중국 애들이. 그래서 우리 역발상으로 중국 애들한테 좀 이렇게 오버치로 이제 오다를 내렸습니다. 자, 일단은 사양은 2000W dual 모터 두 개를 사용해서 감속 기어를 두 개를 넣어서 말아서 1000W, 1200W, 1200W 하나하나 두 개, 2200W 가지고 모터 두 개를 가지고 1톤, 2톤 이렇게 나르려고 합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한 800kg 나른다고 하더라도 감속기하고 콜라보를 했을 때 2200이 두 개니까 1.5톤 정도는 되겠죠. 이렇게 해서 60V에 80A 4시간에서 5시간 사용 가능하게 만들어 달라고 얘기하니까 60V에 80A짜리를 리튬 전지. 근데 이쪽에가 지하철 쪽에 들어가요. 그래서 밀폐 쪽이라서 혹시 리튬 전지로 일단 화재나 이런 거에 질식 우려가 있기 때문에 리튬 전지를 쓰는 걸 조금 꺼려 합니다. 제가 요게 용량이 가볍고, 왜냐하면 얘가 언덕을, 평지가 아니라 언덕을 딱 붙여서 가는 게 아니라 언덕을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리튬, 가벼운 리튬 전지를 넣고 싶은데 지하 공간이다 보니 무거운 납축 전지를, 납축 전지 알죠? 자동차 배터리 큰 거, 우리 그 트럭용 배터리 큰 거 이제 4개가 들어갑니다. 납산 배터리 58A짜리를 2개를 일단 요걸로 넣어서 이제 견적이 나온 게 이제 해서 669만원입니다. 669만원. 관부가세 다 일절 포함입니다. 관부가세 일절 포함해서 699만원 나온 걸로 해서 요 왁구를 만들어서 이제 넣어 드릴 겁니다. 왜냐하면 아까 770만원 정도 이렇게 잡았다가 내고 좀 해달라 그래가지고 어떻게 어서 내려왔습니다. 일단은 요렇게 왁구를 만들어 가지고 이제 납품까지, 테스트까지 해서 납품까지 하고, 예, 문제가 되면 이제 왜냐면 계단에서 올라갔다 내려면서 쾅쾅 찍으면 이런 시브 같은 것들이 다 빠질 수가 있을 거예요. 빠지면 또 이 부품도 좌다 줘야 되고 따까리 할 게 많습니다. 그러면 예, 반반입니다. 이거 뿌찍는데 뭐 답 없잖아요. 그죠? 일단 요런 걸로 해서 구해다 드리는 구조로 가고, 그렇습니다. 여기 지금 배선이 되게 깔끔하게 돼 있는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보시게 되면 저희가 뭐 이런 식으로 왁구잡이해서 안으로도 넣어드리고도 있습니다만, 이런 왁구가 아니라 벨트가 그렇게 약해 보이진 않죠. 이렇게 해서 왁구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안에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좀 정갈하게 돼 있을 거예요. 이렇게 프레임으로 넣어서 지금 되게 폭이 좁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진 궤도인데, 요 모다가 완전 쌍따발로 붙었죠. 이렇게 해서 안에 케이스 바리에서 배터리 컨트롤러 룸, 컨트롤러 룸 안에 모다 두 개 들어가서 컨트롤러 제거해서 배터리 빨아먹고, 감속기어 여기 두 개 놓고 이제 돌아가는 겁니다. 이렇게 폭이 좁게, 아까 폭이 우리 회원 중에 지금 폭이 좁게 해달라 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그분 또 맞춰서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만, 그렇고 안에 보면 대부분 요런 대동소이한 구조, 요런 구조, 컨트롤러 룸, 그 다음에 배터리 룸, 컨트롤러 룸, 그 다음에 모터 룸, 이렇게 전선이 되게 정갈하게 이렇게 왁구를 잡아 때려줬죠. 트리거를 달아놨는 모습입니다. 트리거 뭔지 알죠? 발 받침대 이렇게 돼요. 전면부에 달아서 이제 덤핑 하는 뭐 그런 정도로도 만들어졌다 보시면 되고, 지금 모다는 감속기는 75짜리 들어가고요. 들어가고 모다는 이런 걸 넣을 겁니다. 이런 걸 넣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와꾸 잡아서 이제 감속 기어가 이렇게 들어가서 구동 계열의 역할을 하고 있다. 프레임은 뭐 사각 파이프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강을 좀 하셔도 되고요. 내부로 보면 빈약하다. 그런 부분도 좀 있습니다. 그렇게 돼 있고, 트랙은 조금 더 강한 걸로 이렇게 와꾸를 잡아서 할 수가 있습니다. 계단을 타야 되기 때문에 삼각뿔로 해가지고 이렇게 내 모양으로 한 걸로 해서 보내드릴 거고, 그렇습니다. 일단은 669만원에 관세 배송비 포함해서 다 해서 1.1톤 정도, 우리가 2톤이지만 2톤으로 요구는 했지만 중국에 어느 정도 1톤이나 한 8, 900km 정도 쓰시는 분들한테는 괜찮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당진아재였습니다.